여기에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 선수 영입 직후 세계적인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에이전시인 크리에이티브 아티스트 에이전시 씨에이에이와 전격 제휴를 맺고 글로벌 마케팅 확대에 나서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씨에이에이는 엘에이에프씨의 공식 단독 글로벌 상업 대행사로서 전 세계 브랜드 및 스폰서십 파트너십을 총괄하며 특히 아시아 태평양 시장 공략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목표는 현재 리그 최고 수준의 가치를 자랑하는 비엠오와의 계약이 만료되는 이천이십칠 시즌 이후를 대비해 유니폼 전면 스폰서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번 파트너십 체결 시점은 매우 적절합니다. 한국 국가대표 주장 손흥민 선수는 오랜 기간 씨에이에이와 함께해온 글로벌 스포츠 스타이며 토트넘 홋스퍼에서 활약하며 수많은 한국 기업 스폰서를 유치한 경험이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는 미국 내 최대 한인 인구를 보유한 도시로 손흥민 선수의 존재는 현지 한인 사회와 글로벌 한류 팬층 모두에게 강력한 파급력을 지닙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 선수를 매개로 스폰서십 확대와 브랜드 가치 상승을 동시에 노릴 수 있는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되었습니다. 씨에이에이 스포츠 부문은 이미 에프원 레드불 레이싱, 라이엇 게임즈, e스포츠 등 세계적 파트너를 보유하고 있으며 애스턴 빌라, 뉴캐슬, 노팅엄 포레스트 등 프리미어리그 구단들의 유니폼 스폰서 계약을 성사시킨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씨에이에이 세계 최고 에이전시 기업 중 하나로 초기 인수 금액이 무려 구조 원이었으며 현재 시장 평가액은 약 삼십조에 육박할 정도로 메가 에이전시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 역시 캘빈 클라인, 버버리, 펩시 등 글로벌 브랜드와 계약한 광고 모델로서 씨에이에이와 엘에이에프씨가 협력할 경우 아시아 시장에서 강력한 상업적 시너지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엘에이는 과거에도 한국 기업과의 스포츠 마케팅 성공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국 식품기업 비비고는 엔비에이 명문 엘에이 레이커스와 오 년간 유니폼 패치 파트너 계약을 체결하며 첫 글로벌 마케팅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글로벌 데이터 스포츠의 이천이십오 년 엠엘에스 보고서에 따르면 엘에이에프씨는 유니폼 전면 소매 스폰서 가치, 연간 계약 건수, 연간 계약 금액에서 모두 상위 이 위권 안에 드는 유일한 구단입니다. 씨에이에이는 이천이십일 년 싱가포르에 아시아 태평양 본부를 설립하고 최근 강세진 부사장을 임명해 서울을 거점으로 아시아 파트너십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합류는 단순한 전력 강화가 아니라 엘에이에프씨를 세계적으로 인지도를 높이는 브랜드로 성장시키기 위한 대규모 마케팅 프로젝트의 기폭제입니다. 엘에이에프씨의 본격적인 글로벌 드라이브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미국 산호세 팀은 구월 십삼일 경기 티켓 삼만 오천 장을 판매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상대는 손흥민 선수가 속한 엘에이에프씨입니다. 산호세는 일만 팔천석 규모의 작은 경기장을 가진 클럽이라 이 소식은 놀랍습니다. 왜 산호세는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 입단과 함께 이 경기에 큰 기대를 걸고 있을까요?
경기는 산호세의 홈구장이 아닌 미식축구 경기장 리바이스디움에서 열립니다. 대형 클럽과의 경기를 통해 큰 수익을 얻으려는 것입니다. 엠엘에스 저널리스트 렌켈에 따르면 뉴잉글랜드는 평균 이만 명의 관중을 보지만 메시가 방문한 경기에선 육만 오천 명이 들어왔습니다. 산호세는 올해 마이애미전을 기존 경기장에서 매진시켰지만 일만 팔천 석에 불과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와의 경기를 위해 최대 칠만 오천 석까지 확장 가능한 리바이스 경기장을 예약했고 손흥민의 등장으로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리바이스는 경기장 명칭을 위해 이십 년간 삼천육백오십억 원을 지불했으며 건설비는 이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스타디움입니다. 이천십육 년 슈퍼볼 피프티를 개최한 샌프란시스코 광역권의 주요 경기장 중 하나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엘에이에프씨보다 빠르게 홍보에 집중한 산호세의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일만 팔천 석 경기장도 매진시키지 못했던 팀이 칠만 오천 석 경기장의 절반을 채우는 것은 어렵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산호세가 손흥민 선수를 위해 사상 첫 빅딜을 성사시켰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미국 투어 때도 산호세 어스퀘이크스는 리바이스 스타디움을 대여했고 맨유는 경기장 사용료 일부를 제공하고 수익을 분배하는 구조였습니다. 엘에이에프씨와의 캘리포니아 매치는 손흥민에게 중요한 경기이며 엠엘에스 클럽의 수익 구조에서 단 한 경기의 가치가 다음 시즌 영입 선수의 이름까지 바꿀 수 있는 초특급 이벤트입니다. 엘에이에프씨와의 경기에는 퍼레이드, 뮤지컬 공연, 복식 명예의 전당 헌액자 초청 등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도시 전체의 축제 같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영입이 가장 큰 메가파워였고 그의 소식 삼 일 만에 일 차 판매 삼만 오천 장이 매진되었습니다. 손흥민의 존재로 이익을 누리는 것은 엘에이에프씨뿐만 아니라 미국 전체 클럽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며 이전에 이러한 현상이 가능했던 선수는 한 명뿐이었습니다. 산호세 어스퀘이크스에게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한국 대표팀의 어매치가 구월 구일에 미국 현지 시간으로 열립니다. 즉, 사 일 후 열리는 산호세 어스퀘이크스와의 경기에 출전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티켓을 구입한 사람들에게는 변수이며 그들은 벤치에 있는 손흥민을 보기 위해 최대 칠백만 원까지 치솟은 티켓을 구입한 것이 아닙니다. 유튜브에서 자주 쓰이는 표현인 전전긍긍 현실로 나타났고 산호세 어스퀘이크스 입장에서는 한국과 멕시코 경기에서 손흥민의 출전 시간에 그들의 운명이 걸려 있습니다. 손흥민 입장에서는 산호세 어스퀘이크스전 출전을 희망할 것으로 보이는 이유는 리바이스 스타디움에서 내년 월드컵 육 경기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조추첨 전이지만 그가 대한민국 유니폼을 입고 다음 라운드 진출을 위한 총력전이 바로 그 경기장에서 펼쳐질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이며 엠엘에스 입성 이후 중 월드컵에 엄청난 의미를 부여했던 선수입니다.
만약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리바이스 스타디움에서 한국전이 개최된다면 그날은 이천이 년 월드컵 이후 가장 압도적인 규모의 한국 응원단이 경기장을 가득 채울 것이고 엘에이 팬들을 포함한 엄청난 화력이 일순간 산타클라라를 서울로 바꿀 수 있습니다. 미리 뛰어보는 것은 당연히 엄청난 예습이며 결국 손흥민의 출전 의지에 산호세 어스퀘이크스의 일 년 수익 숫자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구 일 노팅엄 포레스트의 공식 발표를 통해 새 감독으로 부임했음을 알렸습니다. 불과 세 개월 만에 이피엘로 복귀한 것입니다. 그는 이 년 계약을 체결하며 잉글랜드 무대에서 감독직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부임은 놀라운 선택이었습니다. 기존 감독이었던 누누 에스피리투 산투가 구단주와의 관계 악화로 인해 갑작스럽게 노팅엄과 결별했기 때문입니다. 구단주와의 불화로 경질 가능성이 거론되었고 곧바로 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마리나키스 구단주는 평소 친분이 있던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차기 감독으로 낙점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올여름 토트넘 지휘봉을 잡은 지 두 시즌 만에 팀을 떠났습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후임으로 토트넘에 부임한 그는 기존 사 년 계약의 절반만 채웠습니다. 경질 이유는 단연 성적 부진이었습니다. 유로파리그 결승에서 승리하며 이천칠 년도 시즌 리그컵 우승 이후 십칠 년 만에 첫 트로피를 안겼지만 리그에서의 처참한 성적을 만회할 수는 없었습니다. 토트넘은 올 시즌 리그에서 십칠 위로 강등권 직전까지 추락했습니다. 노팅엄으로서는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하기 원한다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충분히 매력적인 후보가 될 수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 시절에도 높은 라인과 함께 공격 위주의 전술을 선보였습니다. 이미 큰 관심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영국의 더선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부임은 마치 노팅엄이라는 행성의 극성을 바꾸는 일과 같다라며 기존과 완전히 다른 전술을 보여줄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기대감을 내비쳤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노팅엄 부임을 위해 여러 제안과 손흥민 재회 기회까지 거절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더선 소속 톰 바클레이 기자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떻게 축구를 구사할지는 정말 흥미로울 것이다. 그는 사우디아라비아 엘에이에프씨, 레버쿠젠의 관심에도 불구하고 이피엘 복귀를 원했고 해냈다고 전했습니다. 만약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엘에이에프씨의 제안을 수용했다면 제자 손흥민과의 재회도 성사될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올여름 토트넘을 떠나 새로운 도전을 택하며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로 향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 유니폼을 입고 엠엘에스의 새로운 스타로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피엘만을 고집하며 제자와 스승의 만남은 이뤄지지 못했습니다. 뚝심으로 제자와의 만남까지도 철저히 외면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택이 노팅엄에서의 뛰어난 성적으로 이어질지도 귀추가 주목됩니다.
손흥민 선수의 뛰어난 활약은 미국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는 리그 최고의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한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리그 사무국은 손흥민 선수가 구월 A매치 기간 동안 두 경기 연속골을 기록하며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멕시코와의 이 대 이 무승부 경기에서 그의 환상적인 슛이 돋보였습니다. 이번 골로 손흥민 선수는 구월 A매치 동안 한국에서 두 골 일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앞서 토트넘 출신의 그는 지난 토요일 미국과의 이 대 영 승리 경기에서 경기 최우수 선수에 선정된 바 있습니다. 라며 리그 팬들에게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알렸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미국 땅에서 미국과 멕시코를 상대로 뛰어난 활약을 펼쳤기에 그를 향한 관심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엘에스 사무국 또한 같은 의견을 밝혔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달 엘에이에프씨에 합류한 뒤 엠엘에스 기록적인 이적료 약 이천육백오십만 달러, 약 삼백육십팔억 원으로 알려진 계약 속에서 네 경기 출전에 한 골 일 도움을 추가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 기세를 이어가며 엠엘에스 삼십삼 라운드 엘에이에프씨 소속으로 캘리포니아 라이벌 산호세 어스퀘이크스를 상대로 한 중요한 경기에 나설 예정입니다. 라고 전망했습니다. 엠엘에스 사무국은 엘에이에프씨와 산호세의 경기를 보기 위해 리바이스 스타디움은 육만 팔천석 규모의 경기장이며 육만 명 이상의 팬들이 경기장을 찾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산호세의 리바이스 스타디움의 경기장을 찾는 관중수가 미국 언론이 주목하고 있는데요. 가장 최근인 유월 이십팔일 갤럭시와의 칼리 클라시코에는 스탠퍼드에서 사만 이천팔백팔십일 명의 팬이 몰렸고 구월 십삼일 티켓은 이미 사만 오천 장이 판매되어 이미 최근 가장 많이 판매된 경기의 기록을 올렸습니다. 올 시즌 관중수 일 위는 육만 오천오백이십 명을 동원한 애틀랜타 유나이티드 에프씨 대 씨에프 몬트리올, 이월 이십이일 메르세데스 벤츠 스타디움에서 있었던 경기인데요. 엘에이 타임즈 등 많은 매체에서는 이 경기의 관중 동원 기록을 깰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